안녕하세요. 투리샘입니다. 오늘 저번 시간에 못했던 옷 갈아입기 들고 왔습니다. 실내 온도는 따뜻하게 유지하는데요. 이십에서 이십삼 도로 해라. 근데 어떤 사람은 좀 따뜻해도 좋다고요? 노인 및 급성질환자는 좀 더 따뜻한 실내 온도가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십 몇 도, 육 도 이상이 되면 안 좋다고 하니까 그 이상은 안 되게 해주셔야 되겠죠. 따뜻하게 뭐 이십팔 도 유지한다 아닙니다. 겨울에는 요양보호사의 손 그리고 의복 온도도 따뜻하게 유지해주면 좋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중요한 거예요. 편마비 장애가 있는 경우 어떻게 입히고 어떻게 벗기냐. 옷을 벗을 때는요. 어디부터? 건강한 쪽부터 벗고요. 옷을 입을 때는요. 불편한 쪽부터 입는다입니다. 이거 만약에 내가 조금 불편하다 생각하면서 옷을 한번 입어보시면 벗을 때는 건강한 쪽 먼저 벗는 게 쉽고요. 입을 때도 불편한 쪽 먼저 입는 게 더 편합니다. 이거 근데 외워야겠죠 또. 어떻게 외울까요? 우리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할 때 뭐가 제일 나오죠? 먼저 나오죠? 기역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비읍 한번 적어보시고 또 비읍 한번 적어보시고 이응 한번 적어보세요. 쉽죠? 기, 비읍, 비읍, 이응. 왜 적었을까요? 건, 벗, 불, 입입니다. 어, 이거 뭐지? 건강한 쪽 먼저 벗고 불편한 쪽 먼저 입는다입니다. 건, 벗, 불, 입. 이렇게 문제 나오면 옆에다가 건, 벗, 불, 입 먼저 적어보셔도 좋아요. 자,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뭐라고 적으라고요? 건, 벗, 불, 입 적어주시고 기역, 비읍, 비읍, 이응 건벗, 불, 입 적어주세요. 건벗, 불, 입이에요. 비읍, 비읍이 있어요. 단추 있는 옷을 입힌대요. 아, 단추 있는 옷을 입힌다. 어떤 대상자예요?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예요. 그럼 건강한 쪽이 뭐예요? 왼쪽이죠. 어. 아, 요것만 딱 적어놓고 시작합시다. 한쪽으로 모아지는 거 책에 보시면 이렇게 우리 옷 같은 거 입을 때 팔 이렇게 당겨가지고 애들 양말 신겨줄 때 쪽쪽 정리해서 쭉 올리잖아요. 그걸 바로 한쪽으로 이렇게 모아지는 거예요. 모아져가지고 불편한 쪽 먼저 입힌다. 어, 불편한 쪽 그러면 어느 쪽? 오른쪽 편마비 오른쪽 먼저 입히시고 그 다음에 등 뒤 같은 데 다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어디 입힌다? 건강한 쪽 입힌다. 그럼 어디죠? 왼쪽입니다. 그러면 한쪽으로 모아지고 오른쪽 입고 정리하고 왼쪽 입는 거 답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단추 없는 옷을 한번 입혀볼게요. 어떤 대상자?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입니다. 단추 없는 옷은 뭐예요? 티셔츠를 말하는 거죠. 티셔츠. 티셔츠가 단추 없는 옷이 될 수 있어요. 단추 옷을 없는 옷을 입힌다, 아니면 티셔츠를 입힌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입힌다? 건벗, 불입. 불입. 맞죠? 생각하셨어요? 응. 불편한 쪽 먼저 입히죠. 그러면 불편한 쪽은 어디다? 오른쪽이다. 오른쪽 입히고 머리를 쏙 집어넣어야겠죠. 어, 티셔츠니까 단추 없어요. 그래서 왼쪽 없고 이렇게 생겼으니까 입히고 머리 넣어야 되겠죠. 머리 넣고 다시 건강한 쪽 들어갑니다. 그러면 벗기는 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반대로 하시면 돼요. 맞죠? 건강한 쪽 먼저 벗으시면 돼요. 건강한 쪽 먼저 벗고 그 다음에 불편한 쪽이에요. 그러면 이 보라색 표시는 뭔가 궁금하죠? 그죠? 보라색 표시는 수액이에요. 수액은 항상 어느 쪽에 끼냐면요, 건강한 쪽 전후입니다. 어, 그거 무슨 말이지? 머리를 끼우고요. 어떻게 돼 있어요? 보라색이죠. 수액을 끼우고요. 그 다음에 건강한 쪽을 입히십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벗기실 때도 건강한 쪽 하고요. 그 다음에 수액을 하는 거다. 거꾸로 가는 건데요. 수액은 항상 맨 끝이나 맨 앞에 오지는 않아요. 맨 앞이나 맨 끝에는요, 건강한 쪽이냐 불편한 쪽이냐 생각 먼저 하시면 되고요. 건강한 쪽 앞이나 뒤에 맨 끝에 말고 그때 수액이 낑긴다 라고 생각하시고 문제 풀어보시면 아 하실 거예요. 옷 갈아입히기도 문제 내기가 참 쉽죠. 그래서 꼭 나올 거예요. 그래서 기역, 비읍, 비읍, 이응, 건벗, 불입 적어 놓고도 틀릴 수가 있어요. 수액을 건강한 쪽 전후에 넣으라고 했는데 양쪽 끝에 넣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수액은 맨 앞이나 맨 뒤에는 오지 않아요. 건강한 쪽 앞쪽이나 건강한 쪽 뒤쪽에 붙어요. 건강한 쪽 뒤쪽에 수액이 붙었다. 그러면 또 뒤에 뭐가 있는 거겠죠. 끝나지 않아요. 문제를 풀다 보면 많이 헷갈리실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 봤어요. 어떻게 준비했냐? 인형입니다. 오늘은 가족들과 있는 주말이라서 거실이 너무 시끄러워요. 그래서 방으로 들어왔더니 소리도 조금 많이 울리죠. 이게 팔이 지금 못했는데 이렇게 팔이 원래는 팔이 이렇게 달렸죠. 구멍이 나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모아지는 거는 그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똘똘똘똘 모아진 거를 말하는 거죠.
우리 대상자 어디가 아프죠? 어, 이게 오른쪽 팔이에요. 대상자 오른쪽 팔이 아파요. 편마비예요. 그럼 어때요? 여기가 잘 굽혔다, 폈다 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옷을 입힐 때 어떻게 입혀야 되겠어요? 건강한 쪽 먼저 입히면 어떤 사태가 일어나냐 보여드릴게요. 입혔어요. 자, 머리를 티셔츠니까 머리를 쏙 집어넣었죠. 어떻겠어요? 이 팔이 구부려서 들려와야 되는데 이미 옷을 입힌 상태에서는 입히기가 많이 힘들어요. 옷이 정말 쫙쫙 늘어나지 않는 한 옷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근데 보세요. 옷이 양이 많았을 때, 옷이 안 예쁠 때, 저 말아지고 안 아픈 쪽부터 넣으면 이렇게 쏙 들어가죠. 맞죠? 거기서 어떻게 해라? 머리를 집어넣어라. 어, 머리를 쏙 집어넣고 건강한 쪽 팔은 어때요? 아무렇게나 해도 잘 움직입니다. 그러면 대상자 옷을 입힐 수가 있어요. 그럼 벗길 때는 어떻게 해라? 건강한 쪽을 어떻게 했어요? 건벗. 먼저 벗기라고 했죠. 어, 불편한 쪽 먼저 벗기고 싶어도 옷이 정말 신축성이 어마무시해야지 할 수 있지 아니면은 할 수 없어요. 건강한 쪽 팔 먼저 구부릴 수 있잖아요. 그죠? 건강한 쪽 팔 먼저 들어보세요 하고 이렇게 쏙 먼저 벗기고 그 다음에 머리 쏙 나가고 그 다음에 어때요? 어, 막 저절로 벗겨지죠. 이렇게 양이 많았을 때 불편한 쪽은 항상 이렇게 적당히 많이 해야 돼요. 이렇게 쏙 빼질 수 있고 입힐 때도 어떻게 많아서 쏙 입힐 수 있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쉽습니다. 문제 나왔을 때 막 방향이라고 해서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바지는 어땠어요? 바지도 방향 똑같았어요. 근데 바지 입힐 때는 어떻게 해라? 두 다리를 모으고 쭉 펴고 해라가 아니라 두 다리를 모으고 약간 구부리게 했죠. 어, 그렇지만 우리 편마비 대상자 편마비된 쪽 잘 구부릴 수 있겠어요? 잘 못 구부리죠. 마비된 쪽 어떻게 해라? 요양보호사가 지지를 해줘라. 지지를 하면서 입히고 벗기는 거예요. 약간 구부리고 방향은 똑같습니다. 그럼 한번 입혀볼까요? 입힐 때 제일 많이 흐느적 흐느적 거릴 때 어떤 때? 옷이 제일 많이 자유로울 때죠. 어, 먼저 입혀라. 이쪽이 불편한 쪽이라면 먼저 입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나머지 입히는 거예요. 벗길 때는 그러면 어떻게 벗겨요? 어떻게? 먼저 벗길까요? 안 아픈데 아픈데. 응. 지금 자유롭지 못하죠, 옷이. 어, 근데 여기 벗, 먼저 벗기면 되겠어요? 아픈 데를? 아니죠. 건강한데 먼저 벗기고 그 다음에 옷이 자유롭죠? 자유롭게 이렇게 쏙 빼주시는 겁니다. 방향 꼭 잊지 않으셨으면 해요. 문제 꼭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옷 갈아입히기까지 해서 개인위생 및 환경관리는 끝났고요.
건벗 불입 계산하시고 어떻게 해라? 수액은 건강한 쪽 앞뒤로 붙는다. 기억하시면 쉽게 외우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어떨 때 옷이 자유로울 때 불편한 쪽을 입히고 벗긴다예요. 옷을 요즘에 포켓몬빵 유행이더라고요. 저희는 못 먹어봤지만 어, 집에 인형을 뒤지다 보니까 우리 대상자 찾다가 포켓몬 인형이 있네요. 언제 뽑았나 봐요. 그죠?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